리뷰입니다. 이번에는 가족 영화를 한 편 들고 왔습니다. 뭐 리뷰를 별로 안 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 시리즈는 되게 행복감을 올려주는데, 그러니까 요즘같이 막 우울한 세상에서는 현실을 도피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상적인 가족 영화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패딩턴 시리즈의 세 번째 영화 패딩턴 페루에 가다입니다. 일단 이 영화는 아동 느낌, 아기 곰이 주인공이니까요. 좀 느낌이 납니다만 실제로는 되게 모험 액션물에 가까운 그런 영화입니다. 물론 눈높이가 전체 관람가 수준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복잡하고 막 텐션이 지나치 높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되게 느긋하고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가족 오락 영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패딩턴은 세 번째 영화가 되는데요. 2014년도에 패딩턴이 나왔고요. 극장판. 극장판이라 이제 영화판이죠. 2017년도에 속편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2017년도에 나온 이 패딩턴 2가 평가가 상당히 높았는데요. 전체 시리즈 전체가 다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만, 국내에선 상대적으로는 좀 이 패딩턴이란 캐릭터 자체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편이기도 해서 조금 관심을 덜 받았습니다만, 일단 두 편 다 어떻게 되게 좀 이렇게 따뜻하고 행복한 영화다라는 생각을 전 느꼈습니다. 그래서 세 편 모두 어쩌다 보니까 극장에서 다 봤는데요. 되게 볼 때마다 좋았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봅시다. 일단 패딩턴은 마이클 본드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이제 그 50년대에 썼던 이 동화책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국내에는 지금 나와 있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건 패딩턴이라는 일종의 합본책이 한 권 나왔습니다만 상당히 많은 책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영미권에서 특히 이제 영국 중심으로 해서 그 영연방 국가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동화책이고요. 일본 쪽에서도 되게 유명한 책이라고 합니다. 이 패딩턴은 지금 여기 보고 있는 복장, 이쁘게 옷을 입고 있는 그 모습을 그대로 이 영화 속에도 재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영국의 패딩턴 역에 있는 패딩턴 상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분이 이제 이 원작자인 마이클 본드입니다. 현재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2편 촬영 중에 돌아가셔서 93세를 일기로. 어쨌든 되게 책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상당히 많은 걸로. 국내에 번역된 책은 많지 않지만.
자, 그리고 이제 패딩턴의 이제 그 미디어 믹스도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 패딩턴 베어 상이 나오고, 그다음에 지금도 이 원작 팬들이 되게 그 좋아하는 작품이 75년도에 나왔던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패딩턴 영상화 됐고요. 그다음에 89년도 애니메이션판, 그다음에 97년도 애니메이션판, 그다음에 2014년도에 개봉된 극장판, CG로 구현된 거죠. 이렇게 여러 번 영상을 거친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출처는 나무위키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 패딩턴 타운이 지금 일본 가나가와 현에 뭐 아주 큰 건 아니고 작은 테마파크로 이제 한 그 리조트의 그 한 부분으로 이렇게 받고 있어서 구성되어 있어서 일본에서도 상당히 인기 있는 캐릭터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패딩턴의 영화는 2015년도와 2018년도에 개봉되어서 폴킹이 두 편을 연출했는데요. 폴킹은 누구냐면 최근에 개봉되었던 티모시 살라메 나왔던 욘카의 감독입니다. 이 모두 가족 영화적인 그에서 상당히 재능을 많이 발휘하는 감독인데 이 되게 놀라운 높은 평가를 받았죠. 96%, 99%의 비평적 평가, 그 다음에 관객 반응도 80에서 89% 이렇게 됐습니다. 1편이 일종의 그 비기닝이라고 해서 패딩턴이 이 브라운 가족의 구성원이 되면서 펼쳐지는 약간 소소한 이야기로 한다면, 2편은 영국을 배경으로 해서 펼쳐지는 좀 더 모험 액션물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1편의 빌런이 무려 니콜 키드먼, 2편은 휴그런트가 등장했습니다. 자, 3편은 이 패딩턴 in Peru라는 제목으로 패딩턴이 페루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시즌에 이제 개봉이 됐어요. 영국 쪽에서는. 그래서 항상 이 가족 영화로서 면모를 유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요 틀이 좀 많이 깨진 것 같습니다. 이 가족 영화의 그 흥행적인 스코어가 상당히 이게 좋은 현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패딩턴에겐 가족이라는 요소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이 시리즈에서는. 자, 패딩턴의 국내 평가는 사실 좀 해외 평에 비하면 좀 박한 편이에요. 2편만 별 4개 정도 받았고, 1편도 3개 정도인데, 그냥 평범한 이 대규모 가족 영화 아니냐라는 생각을 들 수 있는데, 이 영화 시리즈 특유의 따뜻하고 좀 순진한 그런 좀 행복감에 대해서 비평적으로는 뭐 한국의 비평가들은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구조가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고요.
1, 2편의 감독인 폴 킹이 용카의 제작 스케줄 때문에 3편에서 빠져나갔고요. 광고 쪽에서 많이 활약을 한 두갈 윌슨, 광고와 뮤직비디오 쪽 감독이었던 두갈 윌슨이 이제 새롭게 3편의 연출을 담당하게 되면서 이 두갈 윌슨의 연출 역시도 약간 폴 킹이 워낙 1, 2편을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우려가 있었습니다만 3편도 꽤 즐겁게 관람할 수 있을 만한 작품으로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브루탈리스트 잠깐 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캐스팅도 사실 변화했는데요. 이 브라운 가족에서 이 패딩턴을 받아들이는 브라운 가족의 중심 인물은 메리 브라운이에요. 엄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그 역할을 연기의 거의 신급 배우라고 할 수 있는 셀리 호킨스가 1, 2편에서 담당을 했거든요. 그 셀리 호킨스 캐스팅만 3편에서 바뀌고요. 이 지금 휴 보네빌이 연기한 헨리 브라운, 그 다음에 아이 둘, 조너선 브라운과 주디 브라운은 이 영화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편에서는 이런 모습, 2편에서 좀 컸죠, 아이들이. 그 다음에 이제 줄리 월터스가 이제 역시 명배우죠. 버드 할머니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편에서는 메리 브라운 역할의 에밀리 모티머가 역할을 연기를 했고, 전에 셀리 호킨스보다는 뭐 약간 비중은 줄어든 것 같은데, 이 가족을 품는 되게 온화한 영국 엄마로, 영국 여자로, 영국 엄마로 등장해서 이 영화에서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아이들과 헨리 브라운 역할의 휴 보네빌은 계속 출연 중입니다. 자, 이 영화의 이제 일단 시작 지점은 뭐 사실 패딩턴 페루에 가다는 전편들을 꼭 안 보셔도 뭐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이 캐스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보는 소소한 재미를 보자면 1, 2편을 좀 봐두는 게 더 재미는 있습니다. 자, 일단은 패딩턴의 일단 오리진 스토리를 약간 앞부분에 이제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패딩턴이 이제 이 패딩턴이라는 곰은 그 오렌지 마말레이드의 거의 그 사고 치는 것도 이 오렌지 마말레이드 때문에 막 미치는데, 되게 이 아이의 모습이죠. 되게 공손하고 예의 바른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이제 오렌지 마말레이드를 탐하다가 이제 벼랑에서 떨어졌다가 이 루시라는 곰이죠. 할머니, 그 숙모인데, 이 루시에게 그 도움을 구해짐을 받는 뭐 이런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래서 이 루시로부터 구해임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힌트를 주죠. 길을 잃거든 소리치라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 방식이 나중에 루시랑 재회를 하는 과정에서도 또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이제 앞뒤에 일종의 포석을 잘 깔아놓고 회수를 잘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새로운 엄마, 이 메리 브라운이 새로 등장을 해서 페루에서 편지가 왔다는 얘기를 전해주는데, 그 전에 이제 이 패딩턴의 그 영국 여권 인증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패딩턴이 엄밀히 말하면 이제 페루에서 온 곰인데, 이 입양된 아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패딩턴은 곰의 외형을 취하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그 하나의 그 되게 이방인을 얘기합니다. 이방인이고 일종의 말하자면 영국 입장에서 보자면 외국인이고요. 외국인이지만 그 외국인이 새로운 문화 충격을 받는 이야기가 이제 패딩턴 1, 2편에서 있고, 거기다가 이제 일종의 모험담이 엮여 들어가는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그런 구성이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행의 조건들을 세워드리기 때문에 패딩턴이 또 영국의 여권을 받는다는 얘기가 이제 앞에 살짝 들어가 있어요. 거기서 벌어지는 약간 소동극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헨리 브라운도 일종의 영화에서 이 아버지죠. 약간 가장 보수적인 인물이고 어떻게 보면 영국의 전형적인 그 꼰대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인 캐릭터인데, 이 사람이 자기 직장에 새롭게 이제 그 CEO가 부임을 합니다. 여기 지금 스틸에는 없습니다만, 이 CEO는 저기 뭐야, 캡틴 아메리카에 나왔던 그 양반인데요. 네. 헤일리 애드잇이 잠깐 이제 영화의 앞뒤에 등장을 해요. 헤일리 애드렛은 캡틴 아메리카에서 여러분들한테는 에이전트 카터로 유명한 배우인데 이분이죠. 이분이 등장을 하는데, 이분이 오게 되면서 뭐 모험에 대한, 그러니까 보험에 좀 더 모험에 대한 좀 모티브를 던져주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상당히 뜨악한 표정을 짓고 있던 헨리 브라운이 영화 속의 모험을 거치면서 영화의 맨 마지막에는 모험의 적극적인 인물이 된다, 뭐 이런 얘기에 약간 성장 서사를 좀 더 곁들여 넣었습니다. 되게 촘촘하게 연출이 잘 되어 있어서 나름대로 설득력이 또 있고요. 구성이 아주 좋은 영화예요. 그리고 이제 이 가족들의 상황들이 전체로 나오는데, 이미 이제 그 딸에 해당되는 그 영화에서, 이 영화에 지금 이제 3편에 잠깐 살짝 좀 볼게요. 딸에 해당되는 주디 브라운은 이제 대학에 가기 위해서 약간 자기 이제 그 에세이라든가 영국의 이제 대학 입시에서는 이제 그런 게 필요하니까 이 여행담을 에세이에 기록하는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상당히 전편에서부터 기계에 재능이 많았던 인물로 등장하는 조너선 브라운, 조너선이라는 친구는 전형적으로 요즘 10대의 모습, 골방에 처박혀서 나오지 않고 뭐 게임만 하고 있는데 움직이기 싫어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계들을 고안해내는 오히려 그런 인물로 등장하는 점 등인데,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영화, 이 가족 서사의 물답게 이렇게 좀 분산되어 있었던 좀 그런, 이 패딩턴은 사실 말하자면 아이의 존재 같은 존재거든요. 이 가족을 모두 묶어주는 사고뭉치에 해당되고, 어떻게 보면 물론 되게 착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친구지만 그 아이의 모습이고, 이 아이가 사고를 치는 과정에서 어쨌든 가족들을 더 끈끈하게 묶어주는 그 위기를 넘기면서 그러니까 가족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인물이지만 그로 인해서 모두를 단단하게 만드는 캐릭터로서의 역할을 담당하는 게 이제 패딩턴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현재 패딩턴이 봤을 때는 이제 가족들은 모두 좀 전형적 현대 가족으로 이제 분산화돼 있는 거예요. 어머니 메리 브라운도 이제 집에서 가정주부로서 이제 뭔가 자기 예술 활동 같은 데 좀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모두 좀 흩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보면. 자, 그러면 이제 전형적인 구조답게 새로운 좀 모험을 통해서 이 가족들이 다시 묶여져야 가족 영화로서의 행복한 결말을 향해서 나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일단은 이 일종의 양로원이죠. 이 페루에 살고 있는 루시 숙모가 로부터 편지가 왔다고 연락이 옵니다, 패딩턴에게. 그리고 이제 이 편지를 보낸 인물은 수녀원장이고, 뭔가 좀 정글 좀 보고 싶다. 이제 처음에 이제 정글 사라졌다는 얘기는 이 영화의 전체적인 중간 모험담에서 루시 숙모가 사라졌다는 얘기로, 휘발되었다는 얘기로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가족들이 오게 되는 모티브는 루시가 숙모가 좀 이상하다. 그래서 좀 보고 싶어 한다. 이런 얘기였어요. 마침 패딩턴은 여권이 생겼으니까요. 페루로 가서 이 숙모를 만나보고 싶은 거죠. 어렸을 때 자기의 목숨을 구해준 숙모기도 하거든요. 자, 거기서 이제 올리비아 콜먼이라고 하는 대배우가 이제 아카데미상을 받았던 이 배우가 수녀 원장으로 등장을 합니다. 올리비아 콜먼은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이미 수상한 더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라는 작품에서 아주 변덕스러운 앤 여왕으로 연기를 해냈던 인물이죠. 중년 이후에 세계적으로도 명배우의 이제 그 영국의 기나긴 명배우 스토리에 또 올라가신 그런 배우인데, 그러니까 이 영화 패딩턴 시리즈는 캐스팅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패딩턴 브라운의 목소리 연기는 1편부터 벤 위쇼가 연기를 하는데, 벤 위쇼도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걸로 유명한 그런 배우죠. 예, 지금 패딩턴에는 출연하지 않습니다만 목소리 연기는 이 벤 위쇼가 합니다. 얼마 전에 라마노프라는 그 러시아 극우주의자 작가의 이야기 전기 영화도 한번 부산에서 봤었는데, 상당히 연기라고 하면은 흠을 잡을 수 없는 배우죠.
자, 어쨌든 이 앞에 이제 좀 뜬금포같이 뮤지컬 시퀀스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약간 패러디성인 것 같아요. Singing Nun이라고 해서 이제 20세기에 크게 히트했던 수녀들의 이미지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되게 밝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약간 이 올리비아 콜맨의 사려 깊은 연기는 이 나중에 반전이 이제 있습니다. 이 영화 지금 이 리뷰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반전이 나중에 말씀드릴 것 같으니까요. 적절하게 잘 예민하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요. 사실 전 뭐 영화 볼 때 반전 이런 거 아주 큰 거 뭐 식스센스급 아니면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자, 어쨌든 간에 약간 영화적으로도 약간 구성을 숨겨놨기 때문에 약간 이 콜먼의 연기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약간 이제 뮤지컬 시퀀스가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즐거운 노래를 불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그 연락을 받았던 브라운은 누굽니까? 패딩턴은 페루로 고민을 하게 되고요. 각자의 일이 바빴던 약간 브라운 가족들은 뭔가 답답함. 이건 약간 더 이제 이건 여권 시퀀스입니다. 여권 시퀀스로 나오고요. 자, 의도하지 않은 말썽꾸러기라는 본인의 선의와 상관없이 말썽을 부리는 인물이라는 패딩턴의 전형적인 설정을 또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 이제 앞부분에 있어요. 영국 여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패딩턴은 이제 이 전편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그루버, 짐 브로드밴드가 연기하는데 약간 특별 출연, 카메오 출연식으로 이제 길게 출연하지는 않고요. 요 모티브를 여기서 발견해야 되죠. 이 짐 브로드밴드가 연기하는 그루버는 일종의 골동품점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이 영화 속의 모든 행동의 어떤 모티브를 담당하거나 힌트를 담당하는 역할을 종종 하시는 그런 인물이에요. 일종의 NPC 캐릭터 같이 활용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인물이고, 어쨌든 이제 가족들이, 이 브라운네 가족의 모든 가족들이 페루로 떠나게 됩니다. 지금 이 줄리 월터스, 버드 할머니의 줄리 월터스까지 다 보이죠. 자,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페루에 입국을 하는데, 요 페루 현지 로케가 이루어져 가지고 상당히 아름다운 장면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페루의 풍광 같은 것들도 일종의 눈요기로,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스크린에서 보실 만한 시원한 화면들을 많이 보여주니까 그런 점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들이 이제 요렇게 이 루시 숙모, 곰이죠? 루시 숙모를 갖다 이제 만나러 오게 됩니다.
이것도 일종의 패러디인데 가디안이 아니라 The Greedian이라고 하는 Greedy Mode on Wall Street 뭐 이렇게 이것도 일종의 스틸샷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만 이제 노인들이 이렇게 신문을 보면서 쉬고 있는 쉼터죠. 노인들의 요양원 같은 곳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녀들이 이제 그걸 담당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올리비아 콜맨의 약간 이런 과장된 연기가 있다는 것은 약간 일종의 힌트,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한테는 일종의 힌트가 된다는 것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안 좋은 소식을 듣게 되죠. 숙모가 이제 사라졌다라는 거고요. 이 숙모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 숙모를 찾으러 정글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자, 거기서 이제 역시 또 영화의 유명 배우 한 명이 또 출연하게 되는데 안토니오 반데라스가 등장합니다. 헌터 캐봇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헌터 캐봇은 일종의 또 역시 영화를 풀어가는데 중요한 일종의 그 빌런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재밌는 점은 이 그 연약한 그런 평범한 아버지로서의 캐릭터가 있고, 이 집안의 혈통이 갖고 있는 일종의 저주. 그러니까 이제 이건 약간 남미의 이제 이 사람이 스페인 배우지 않습니까? 안토니오 반데라스가. 그러니까 이제 안토니오 반데라스의 그런 국적을 좀 이용한 이 남미를 침략했던 그런 약탈자로서의 이미지들을 또 적절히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안토니오 반데라스는 이 약탈자의 후손인 그런 인물로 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약탈자들의 그런 욕심꾸러기적인 측면들을 또 양면을 가지고 있는 인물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이제 이 헌터 캐봇과 그 다음에 이제 지나 캐봇이라고 하는 자신의 딸과 함께 이 브라운 가족을 또 태웁니다. 그러니까 근데 가족 서사가 또 역시 잘 작동을 하고 있어서 영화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여행을 해서 일정한 지점, 어떤 바위의 지점까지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헌터 캐봇과 어쨌든 에피소드가 이제 이런 정글 서사가 이제 파트가 나눠지자면, 공간적으로 보자면 영국의 인트로 부분에 영국 런던의 패딩턴, 이들의 출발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에피소드가, 그 다음에 수녀원 파트와 함께 더불어서 여기 이제 강을 가는 아마존 강의 일종의 파트, 그 다음에 이제 마추픽추 같이 보여지는 그 마지막에 이제 하이라이트가 펼쳐지는 그 파트까지 해서 이 크게 세 파트, 그 다음에 이제 에필로그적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모험에 해당되는 일종의 아마존 강 파트고요. 리버보트를 타고서 올라가는 상황에서 일종의 조난 난파되는 상황이 바로 펼쳐지게 되죠. 거기서 펼쳐지는 이제 브라운 가족의 위기 상황들. 물론 실제 상황이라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만, 뭐 영화는 가족 영화답게 어찌어찌 잘 풀어나가게 됩니다. 물론 거기서 펼쳐지는 약간 코믹한 상황들 같은 것들이 펼쳐지죠. 자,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헌터 캐봇의 안토니오 반데라스의 이제 정체도 조금 이제 밝혀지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이게 이제 헌터 캐봇의 그 또 다른 자아예요. 헌터 캐봇이 멀쩡한 사람입니다만, 친절한 사람입니다만, 헌터 캐봇을 자꾸 부추기는 나쁜 선조, 약탈자의 DNA를 나타내는 인물인데, 그 장면들도 이제 보트 장면 속에서 카메라의 시점을 슬쩍슬쩍 바꿔가면서 이렇게 팬을 하면서 이 장면에 이제 연기를 또 안토니오 반데라스가 꽤 재밌는 연기를 보여줍니다. 자, 어쨌든 그런 이야기가 이제 전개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그 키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 이제 패딩턴이라는 인물이 됐다는 얘기고요. 그 와중에 그 몸이 이제 썩 안 좋기 때문에 남아있던 버드 할머니는 수녀원에서 일종의 비밀을 파악하게 되고 일종의 비밀 기지를 유지하면서 이들을 추적하고 일종의 보호하기 위해서인지 하고 있는 일종의 그 일종의 목걸이를 갖다가 주거든요. 그 목걸이를 얘를 추적 장치를 놔고서 추적하고 있는 이 수녀 원작을 발견하게 되죠. 올리비아 콜먼이 연기하는. 자, 그러면서 이제 그것도 영화의 이제 중요한 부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앞뒤가 딱딱딱 들어맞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영화가 이 가족 영화이기 때문에 감정의 깊이를 아주 막 깊이 담고 있진 않지만, 가족이란 서사 구조와 그다음에 이야기로서의 재미의 구조에 앞뒤가 딱딱 들어맞게 구조가 되어 있어서 이 시리즈는 그런 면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연출된 영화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기 상황을 맞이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시퀀스에서 이제 어떤 이야기랑 연결되냐면 엘도라도 스토리랑 연결을 해요. 엘도라도 전설 같은 이야기인데 이제 거대한 황금을 묻어놨던 황금의 땅이 있다는 이야기가 옛날에 이제 서구 영화라든가 그런 쪽에 전설 같은 이야기로 남아져 있죠. 그 이야기를 패딩턴 이야기 서사에다가 슬쩍 집어넣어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패딩턴에게 황금은 뭐가 황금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시면 힌트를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패딩턴은 곰이지 않습니까? 돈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황금에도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없는 곰이죠. 자, 어쨌든 이 인디애나 존스를 떠올리는 모험담이 이제 후반부에 즐겁게 활극이 펼쳐지고요. 그 위기를 맞이해서 비행기가 또 날아오게 되고요. 이 비행기가 이제 딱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어 할 때 나타나요. 근데 이 비행기 이름이 미라클입니다. 자, 그 수녀가 이제 찾아오면서 이제 이야기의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게 패딩턴 페루에 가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전체 상영 시간이 이 영화 제작비가 꽤 많이 든 영화예요. 보기보다 뭐 아이들 영화라고 해서 허투루 보실 건 아니고 9천만 달러 정도 되고요. 1시간 46분 정도의 상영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합이 잘 맞는 이제 그 액션 이지만 또 아주 가볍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거운 영화는 전혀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경박한 영화도 아닙니다. 그래서 배우들이 명배우들이 나올 만한 이유가 있고, 이 서방권의 전체로 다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좀 영국식의 일종의 너그러운 유머 같은 것들이, 좀 넉넉한 유머 같은 것들이 좀 있죠. 영국 사람들이 실제로 안 그렇다는데 어쨌든 영국 영화가 가지고 있는 좀 넉넉한 유머 같은 거, 이웃에 대한 공동체에 대한 유머 그래서 있는데, 이 영화는 방점이 이제 가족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자, 패딩턴의 이제 이야기 스토리, 오리진 스토리를 연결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들이 어디서 왔는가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패딩턴은 어떤 가족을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 같은 얘기까지 가게 되고, 아버지에 대한 결말까지 앞뒤가 딱딱 들어맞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일종의 에필로그 장면들인데요. 자, 그래서 패딩턴 페루에 가다는 좀 뭔가 좀 도망가고 싶을 때 딱 보기 좋은 영화가 아닐까 싶어요. 이게 또 아동용 영화 같이 생각될 수 있습니다만, 사실은 좀 우리가 이제 보았던 원초적인 즐거움이 있는 영화, 그 스필버그 시절에 그런 좀 영화들이 있어요. 뭐 그런 좀 약간 거기도 그 영화가 오히려 독성이 있습니다만, 패딩턴은 그런 도끼 같은 면도 좀 빠져 있고, 그런 순수하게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부터 할머니까지 즐겁게 관람할 수 있을 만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뭐 저도 가족들과 함께 이 영화를 봤는데요. 되게 볼 때마다 이 시리즈를 즐겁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패딩턴 페루에 가다 뭐 나중에라도 한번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패딩턴 시리즈 되게 추천드려요. 되게 행복해집니다. 네, 이상 소마시네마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